오늘 이 장타로 라이트를 가지고 우리가 비거리를 150m 넘기는 도전을 했는데 너무 사실 쉽게 성공을 했잖아요.
네. 네.
좀 휘둘러 보니까 어떤 느낌이었나요?
보고서 머리 올릴 수 있는 보따리 프로젝트 골린이 조팀장입니다.
따라하면 보따리 프로젝트. 안녕하세요, 배우리프로. 네, 오늘은 드라이버를 가지고 저희가 최고 비거리 150m에 도전을 해볼 거예요.
네.
사실 우리가 이번 영상을 찍기 전에 아직 한 번도 150m를 넘어본 적이 없잖아요.
네.
오늘은 150m를 넘기는 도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오, 지금 잘 맞았는데? 이 정도면 거의 최고거리 같은데?
140은 안 되네.
네, 꽤 잘 맞았는데 138.2m.
아직도 채가 안 던져지나요?
네.
던져볼게요.
안 던져지면은 비장의 무기를 써야죠. 오, 137m. 오, 70마일? 클럽 스피드는 좀 빨라졌는데요?
그래요? 며칠 전에 너무 안 나온다고 누구한테 놀림을 받아가지고.
아, 놀릴만 하죠. 좀 차이가 많이 나니까. 오, 지금 잘 맞은 것 같아요. 오, 150!
봤죠? 연습을 좀 했어요.
벌써 근데 성공하면 안 되는데. 한 두 개 정도 더 쳐보고. Good shot.
와.
오, 아깝다.
아.
근데 좋네요. 사실 이번 영상은 저희가 광고가 들어와서 좀 광고를 한번 찍어보려고 이번 영상을 준비했어요. 근데 지금 보시는 이 장타로 라이트라는 클럽으로 광고를 해보려고 하는데, 사실 이 제품은 원래 제가 기존에 구매해서 사용하던 거잖아요.
네.
그래서 이 굉장히 지금 상태가 안 좋아요. 막 너덜너덜하고 <laughs> 다 뜯어졌어요. 근데 마침 그 회사에서 저에게 광고를 의뢰를 해주셔서 요걸 가지고 클럽 스피드를 올리는 훈련을 해볼 겁니다.
네.
일반적으로는 이거를 이렇게 자석을 위에 놓고 이렇게 붙어있던 걸 휘두르면 샥 이렇게 떨어지는 연습 방법으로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요.
네.
저는 그렇게 사용하지 않아요. 제가 이 연습 도구를 사용을 하고 비거리를 늘릴 때 하는 방법은 아예 이게 움직이지 않게 이렇게 끝쪽에 완전히 고정한 상태로 휘두르는 거거든요.
네.
그러면 상대적으로 낭창낭창한 샤프트와 끝에 살짝의 무게감을 이용해서 우리가 맨날 클럽 던지는 연습하잖아요.
네.
그거를 조금 더 잘 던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연습 도구입니다. 그걸 어떻게 휘둘러 볼 거냐면요.
네.
하나 스윙을 확 휘두르고 반대로 다시 휘두르고 다시 세게 휘두르고 다시 반대로도 세게 하고 이런 형태로 할 거예요. 이해가 안 된 거죠?
됐어요.
한번 그러면 이해한 대로 한번 보여주세요.
네. 드라이브 하듯이 하는 거예요?
그렇죠.
네.
드라이버 치듯이.
그렇죠. 정확히 이해를 못했어요.
아니, 혹시 이건가요?
그렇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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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그거를 10개씩 나눠서 해볼 거예요.
네.
네, 느려요, 느려요.
아, 이거 너무 이상해요. 이게 반대로 휘두르는 게 너무 어려운데요?
어렵죠? 그 반대로 휘두를 때도 이 몸에 휘두르는 요령을 넣으려고 반대로도 휘두르는 거거든요. 하나, 둘,
<laughs> 진짜 못해. 못해. 너무 힘들어. 한 개씩 끊어서 할까 봐요.
아니에요.
아, 이거 연달아 하라고요?
그러면 제가 다시 해볼게요.
아, 네.
자, 꼭 이렇게 장타로 라이트 같이 가벼운 물체로 연습을 하실 때는 이렇게 휘두르는 것도 물론 좋은 방법입니다. 그런데 이거를 진짜 효과를 누리기 위해서는 이 방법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거든요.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.
전 못해요.
지금 제가
전 못해요.
딱 10개를 한 건데 이 연습을 하면서 사실 딸려가지 않기 위해서 제가 몸에 힘을 주잖아요. 그러면서 몸에 근력도 생기고 이 가벼운 물체를 휘두름으로 인해서 공을 때리는 타이밍, 헤드를 던지는 느낌도 많이 느낄 수 있는 연습 방법이거든요. 한번 해볼게요.
네. 아, 전 못할 것 같아요.
보셨죠?
네. 못할 것 같아요. 5개만 해볼까요? 5개.
네, 그럼 오케이. 5개만 해보겠습니다.
다시. 아, 이거 난 안 될 것 같아요. 아,
어디가 웃긴 거죠?
아, 이게 제가 제 몸이 주체가 안 돼요.
네, 맞아요. 그거를 주체하려고 균형을 잡는 순간 우리의 비거리가 폭발적으로 향상될 거예요.
네.
한 번만 5개 성공 한번 해볼게요.
네.
하나, 둘, 셋, 넷, 마지막 빵!
아, 5개. 어.
좋아요. 일단 스피드가 확실히 향상되는 게 눈에 띄게 보이죠?
네.
비거리는 잘 맞지 않아서 멀리 가지 않았지만 4개만 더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 휘두를 때처럼 헤드 끝에 무게를 잘 느껴줘야 돼요.
오, 지금도 좋은데요?
오!
오! 아직 멀었어요.
최고 기록!
저의 목표는 160m를 넘기는 거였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. 오, 지금도 좋아요. 150은 뭐 이제 우습네요. 그리고 확실히 다르죠.
클럽 스피드가 네.
그것도 불과 우리가 뭐 많이 휘둘러봐야 한 15개 정도 휘둘렀는데 이번에는 10개를 해볼 거예요.
네, 좀 천천히.
네. 아니요.
천천히.
최대한 빠르게 해야 효과가 있는 거예요. 네.
아,
둘, 둘부터 이어갈게요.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덟, 아홉, 마지막 한 개 남았어요. 최대한 세게 빵! 좋아요. 오케이.
너무 힘들어요. 아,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.
이렇게까지 해서 숨은 비거리를 찾아낼 수 있다면 아마 많은 분들이 하실 겁니다.
네, 제가 몸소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. 네.
아, 구독자 여러분들이 오셔서 저걸 한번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
네.
저와 똑같은 마음으로.
네. 나중에 체험 이벤트 같은 거 한번 해볼까 봐요.
네.
네.
제가 요즘에 댓글을 되게 잘 읽고 있는데 댓글을 써주시는 분들이 항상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댓글도 되게 정성껏 많이 남겨주세요. 그런 분들 중에 한 분을 꼭 모셔서 같이 한번 해보고 싶네요.
네. 그럼 조 팀장님이 마음에 드시는 구독자분들을 모셔가지고 또 소수 정예로 요즘에 많이 못 모이니까 한번 그런 이벤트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. 네. 네.
기본적으로 훨씬 힘이 받네요. 스윙할 때도. 이제 뭐 150 가는 건 놀랍지가 않네요. 사실 불과 약 한 10분 전? 한 7, 8분 전만 해도 150 가도 펄쩍펄쩍 뛰었는데 158 한번 보니까 또 별거 아니죠?
네, 그러니까요. 162 욕심이 나네요.
네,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휘두른 것처럼. 그렇죠. 지금도 좋아요.
평균 거리가 한 150m 정도 될 정도로 향상되고 있어요. 이 장타로 라이트 휘두를 때 이 끝에 무게가 낭창낭창해서 이렇게 확 하고 채졌잖아요.
네.
드라이버도 그 동일한 느낌을 느끼려고 해보는 거예요. 헤드 끝에 무게를 공에 확 전달해서 멀리 가는 요령을 얻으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. 좋아요. 좋아요.
힘이 붙여서.
딱 3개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3개, 방금 거 못 읽었으니까. 저희 여태까지 훈련했을 때 힘들었던 걸 모든 걸 다 공에다 쏟아부으세요. 좋아요. 확실히 150은 이제 그냥 가네요. 몇 개 휘둘렀다고.
그리고 조금 정타율이 조금 올라가지 않았어요?
맞아요.
그죠?
네. 헤드 무게를 잘 느끼면 정타율은 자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. 우리가 예전보다 클럽을 잘 던지니까. 마지막 하나는 우리가 이제 기회가 딱 한 번 남았잖아요.
네.
마지막 공은 우리가 그동안 쇼거리라고 놀림받았던 서러움을 공에 담아가지고 한번 때려보겠습니다.
불과 며칠 전에 언니가 클럽 스피드가 80이 넘고 드라이버 비거리가 거의 190이 나왔다고 저를 엄청 놀렸죠.
네, 할 수 있어요. 왜냐면 처음부터 사실 때리는 훈련을 해서 그렇게 된 거지, 사실 체구가 작은, 사실 조 팀장님보다도 더 조그맣잖아요.
네.
키도 작고 몸무게는 비슷하지만. 근데 그렇게 작은 사람들도 얼마든지 힘쓰는 요령만 얻으면 얼마든지 멀리 칠 수 있습니다. 오, 오, 좋아요. 오, 최고 스피드.
클럽 스피드 최고. 네.
오늘 이 장타로 라이트를 가지고 우리가 비거리를 150m 넘기는 도전을 했는데 너무 사실 쉽게 성공을 했잖아요.
네. 네.
좀 휘둘러 보니까 어떤 느낌이었나요?
확실히 일단 채보다 가벼우니까 제가 더 좀 휘두르는데 중심 잡기가 조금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확실히 이 가벼운 걸 휘두르다가 드라이버를 막상 치니까 헤드 무게가 조금 더 체감이 잘 됐던 것 같고.
지금 조 팀장님이 얘기한 비밀이 바로 그거예요. 가벼운 물체를 휘두르다가 이렇게 드라이버를 휘두르게 되면 헤드 무게가 잘 느껴져서 공의 힘 전달이 훨씬 잘 되는 원리를 이용해서 만든 게 바로 이 장타로 라이트거든요.
네.
실제로 이 연습 도구는 진짜 제가 정말 많이 사용하는, 그리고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연습 도구 중에 하나예요.
네, 제가 직접 몸소 체험해보고 나니까 이 연습 도구로 연습을 하면 확실히 거리 향상에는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네.
오늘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